제42회 한국 중고태권도연맹 회장기 전국대회가 지난 16일 이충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평택시 부시장을 비롯한 한국중고태권도연맹 관계자, 선수단 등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평택시 태권도협회 김영국 회장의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평택시장에 대한 감사패 전달 및 공로패 수여, 우승기 반납에 이어 선수대표와 심판선서, 평택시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정상균 부시장은 오늘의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부단한 도전과 노력을 통해 성취하는 올곧은 청소년상을 가슴에 간직하길 바라고 대회 기간 중 관광지와 문화재를 둘러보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는 오는 25일까지 10일간 진행될 예정이며 태권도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대회가 될 전망입니다.